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이로스 생산자 셀아빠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어, 제가 이 PDS다이어리 그 안에 있는 양식, 메인 다이어리 양식이죠. 바로 이 주간 위클리 양식 두 페이지로 되어져 있는 거를 한번 일 페이지로 어, 제가 만든 그 일 페이지 기법을 좀 활용을 해서 일 페이지로 어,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음, 구상을 뭐 따로 해놓은 게 있느냐? 따로 구상까지 해놓은 거는 없어요. 그냥 한번 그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과 즉석으로 조금 허술하고, 음, 조금 모자란 그런 양식이 되더라도 그냥 한번 같이 만들어 보기 위해서 저도 준비한 거 없이 그냥 한번 똑같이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자, 일단은, 음, 보시면은 이 PDS다이어리는요, 두 페이지로 되어져 있어요. 일주일이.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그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기도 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그럴 수밖에 없다고 판단이 되는 부분도 있죠. 왜냐면 납득이 돼요. 보시면은 일반적인 일주일을 이렇게 한 면에 보이게 하려면 이런 식으로 plan do가 나뉘어져 있으면은 안 되거든요. 이게 나뉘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것을 일주일을 일 페이지 한 면에 보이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 칸이 굉장히 좁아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 부분도 납득이 됩니다. 지금 이 부분도 사실 폭이 넓은 게 아니거든요. 예, 폭이 넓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음, 네, 납득이 됩니다. 그래도 저는 일 페이지 기법이라는 걸 만든, 어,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한번 꽉꽉 우겨 넣어서 일 페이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걸 참고해서, 예. 음, 이건 제가 지난번에 만들었었던 거고, 자, 한번 보자고요. 음, 어, 이걸로 받쳐서 일단 평평하게 만들어주고, 음, 아, 먼저 스케치를 해볼까요? 예. 아, 참고로 이건 그 연필입니다. 예, 연필로 이, 이걸 뭐 스테들러라고 읽나요? 예, 독일 브랜드인 걸로 알고 있어요. 엄청 기네. 굉장히 두껍죠. 일반 연필 사이즈가 아니죠. 음, 비교를 해드리면 모나미, 모나미 펜과 비교했을 때 굵죠 더. 예, 일반 연필 규격이 아닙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예, 저도 구매를 했어요. 음, 가격도 안 비싸더라고요. 이천, 이천 얼마 했던 것 같은데, 음, 네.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비, 사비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일단 일주일치를 어떻게 만들까 좀 고민을 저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가로 형태로 쓰는 거는, 어, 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아, 가로 형태가 아니죠. 세로 형태로 이렇게 만드는 거는 만든다면야 만들 수는 있겠는데 굉장히 좁아질 것 같아요. 예, 좁아질 것 같고, 음, 그러면 어떻게 만드는 게 좋을까요?
저는 가로로 만들어 볼게요. 예, 이런 식으로 가로로. 그러면은 가로로 만든다. 그러면은 일주일이니까 칠 일. 칠 일에다가 이, 이, 이 부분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 예, 이 부분 정리하는 부분이 있으면 좋을 것도 같은데, 어, 그 부분을 굉장히 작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한, 한 요 정도? 이 정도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음, 넓지 않게 한번 우겨 넣어 보려고 해요. 그리고 일주일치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일주일치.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음, 줄이 여섯 개가 돼야 되나요? 그러면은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 한번 해볼게요, 그냥. 음. 아, 여섯 개라고 하면은 그, 음, 여섯 개. 지우개가 제가 지금 없는데 일단은 여섯 등분이면은 이것을, 이걸 일단 세 등분으로 하면 되겠죠? 삼 등분, 삼 등분, 한 요 정도. 음, 요 정도? 삼 등분으로 하려면, 음, 요 정도? 삼 등분이 되나요? 이쪽이 좀 넓어 보이긴 하는데. 음, 그러면은 여기도, 여기도, 음, 뭐 이걸 정교하게 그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서, 음, 여기는 이제 위클리, 여기 이제 위클리, 음, 어떤 메모, 메모라고 하면 될 것 같고, plan do. 음, 고민되네요. 왜냐면 이 칸 안에 이 여기 보시면은 그 피디에스는요, plan, do, 그리고 see 이 세 가지 영역이 있거든요. 이거를 여기에다 어떻게 세 가지 영역을 다 집어넣을까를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음, 그러면은 플랜, 플랜을 한 이 정도? 음. 아, 이것도 삼 등분을 그냥 하면 되겠네요. 너무 어렵게 생각을 했다 내가. 그쵸? Plan do see. 시간에 대한 순서기 때문에 여기다가 시간을 체크하면 좋을 것 같고, 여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음, 나눠서 여기는 이제 플랜, 여기는 플랜, 여기는 do, 여기는 이제 P A N, 여기는 do, 여기를 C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아니구나. 여기가 C네요. 여기가 여기가 C, 여기가 do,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시간의 순서를 여기 보시면 이제 세로로 되어져 있는데 가로로 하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아쉬웠던 부분이 뭐냐면요, 여기가 지금 하루 이십사 시간으로 되어져 있기는 한데, 예, 세 시부터 시작을 해요. 이것도 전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이왕 하루를 나뉘어 놨으면은 정확히 영 시부터 시작을 해서 이십사 시까지 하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럼 하루치로 계속 끊어지잖아요. 저는 그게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음. 이 부분은 그 윈키, 윈키아? 예, 그 윈키아도 좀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것 같아서, 음, 한번 볼게요. 그럼 이거, 이게 지금 이십사 시간이 되려나 모르겠네요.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러면은, 어, 딱 맞네요. 여기를 일, 이, 삼, 사, 오, 육 쭉 하면 이쯤에서 이십사가 될 거예요. 음, 플, plan, do, see. 이제 세 영역으로 나뉘어진 거죠. 예. 자, 이제 이걸 한번 스케치는 했으니까 이제 한번 해봅시다. 음, 뭐 어렵지 않네요. 예. 자, 일단은 여기에 위클리 메모라고 하고, 음, 자를, 아, 자는 쓰지 맙시다. 예. 왜냐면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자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그냥 자 없이 가자고요. 어차피 점선이 있으니까. 예. 끝까지. 그리고 여기도 조금 삐뚤빼뚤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런 건 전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이렇게 나눴고 여기다가 음, 플랜, 여기가 C죠. 여기가 do, do가 되겠죠. Do, do는 위에다 쓸까요? Do. 네. 그리고 시간을 이제 표시를 해줘야 되니까 일, 사, 아, 여기를 영 시라고 하면 되겠죠. 영. 이렇게 하면 뒤에 한 칸이 좀 남네요. 예. 근데 이건 뭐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메모를 하면 되겠죠. 기록을 하고, 음, 어떻게 했는지 플랜 여기다 짜는 거죠. 뭐 짜는 거 예시도 한번 뭐 보여드리면은, 저는 이런 식으로 저도 칸을 만들어서 하거든요. 이렇게 칸을 만들어서, 음, 이런 식으로 쭉쭉쭉 적, 뭐 적을 거 있으면은 여기다 적으면 되겠죠. 네, 적을 거 여기도 똑같이 하면 되겠죠. 음, 그리고 그 C, 이거는 이제 피드백이죠. 피드백 부분은 저는 번호를 매겨서 해요. 어떻게 하냐면 뭐 일 번 오늘의 어떤 뭐 잘한 점 또는 개선할 점 또는 못했던 점, 이러, 이거를 그냥 쓰는 거예요. 예. 쓰는데 어떤 식으로 쓰냐면은 액션형으로 쓰는 게 좋아요. 액션형. 여기다 제가 적을까요? 음, 어떻게 쓸까요? 음, 기상 후, 기상 후 아내와 커피 타임. 이게 지금 제가 현재 그 제 가족과의 시간을 조금이라도 확보하기 위해서 갖고 있는 목표 루틴이에요. 그래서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저는 이제 제 아내랑 이제 커피, 차 한 잔을 마시면서 좀 아침에 얘기할 수 있는, 뭐 그게 오 분이 됐던 십 분이 됐던 그 정도의 여유를 갖고서 좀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려고, 어, 이렇게 해보려고 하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이 번 오늘 어떤 뭐 일이 있었다면은 그것에 대해서 쓰는 거죠. 음. 액션형으로 쓰면 좋아요. 액션형. 이, 이것도 보시면 이제 기상 후 아내와 커피 타임. 예, 무언가 액션을 할 수 있게끔 쓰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수치화할 수 있는 거면 좋아요. 커피, 여기에다가도 커피 한 잔 이런 식으로, 예, 숫자를 넣어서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그렇게 하면 좋습니다. 여기는 이제 피드백 부분이니까 피드백, 여기는 이제 계획을 적는 부분이죠. 계획을 적, 적는 부분. 음. 그리고 뭔가 뭐 A 어떤 일하고 B, C, 뭐 D, E, F, G, H 이런 식으로 계획을 적고 했으면은 이렇게 체크 체크. 예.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그리고 여기 두 공간에는 실제로 내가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한번 예시로 보면은, 어, 예를 들어서 영 시부터, 영 시부터 뭐 일곱 시까지 수면, 음, 그리고 뭐 여덟 시부터, 아, 일곱 시죠. 일곱 시, 대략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여기는 이제 가족과, 가족과, 가족과 함께 준비하고 아이들 뭐 등원, 등교, 예, 이런 식으로. 음, 뭐 열 시부터 길게, 음, 여기까지가 이제 업무, 음, 뭐 식사 시간 같은 것도 여기에다 기록할 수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기록을 하면 돼요. 여기다 이렇게 적고 뭐 식사, 식사 이런 식으로. 음, 가로로 기록을 한다고 해서 딱히 어려운 건 못 느끼겠어요. 예. 그리고 이거에 대한 고정관념을 없애면 이거 사용하는 거 되게 편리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지금 사람들이 보면 이제 다 이제 가로로 기록을 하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다섯 시에 무언가를 하고 뭐 여섯 시에 무언가를 했다. 근데 칸이 적잖아요. 그랬을 때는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놓고 기록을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은 이 세로로 기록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세로로 이렇게 하면 가로가 길어지는 거잖아요. 거꾸로 하는 거니까. 음, 이런 식으로 뭐 A 이렇게, 여기다가는 뭐 B 연달아서 무언가 업무를 끝냈다라고 하면 C, 음, 이렇게 하면 내가 무언가를 했는지 다 나오죠. 음, 이런 식으로 가로 세로 이런 걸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어, 저는 그렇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음, 어렵지 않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 입력할 때 그냥 이렇게 기록을 해도 되겠죠. 예. 아니면은 음, 음, 아예, 아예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예, 아예 이렇게. 어, 그것도 가능하겠네요. 뭐 월, 화, 수, 목, 금, 토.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아이고, 제가 실수를 했네요. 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어, 칸이 일곱 칸이어야 되는데 제가 실수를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예. 그러면은 어차피 이거는 뭐 예시니까 이걸 뭐 아쉬운 대로 쪼개자고요, 그냥. 음, 뭐 어차피 예시니까. 그럼 칸이 약간씩 조금 더 줄어들겠네요. 예. 그래서 여기다가 일단 적는 거예요. 앞에다가 여기 월, 여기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그리고 제가 방금 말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거꾸로 놓고 그냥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사용해도 어, 될 것 같아요. 특별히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이렇게 쓰는 거니까 음, 예, 문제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자, 보자고요. 여기 위클리 공간이 여기 위로 갔어요. 위로 가서 특별히 적을 게 뭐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적을 거 있으면은 적고, 또 적을 거 있으면은 또 적으면 되고, 여기도 적을 거 있으면은 적고, 적을 거 있으면은 또 적고, 예, 이런 식으로 음, 뭐 어렵지 않게 내가 적어야 될 목록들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되겠죠. 음.
뭐 어렵지 않네요. 그쵸? 이거는 제가 그냥, 음, 간단하게 한번 해본 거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이거를 좀 활용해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내가 직접 양식을 만들어서 해봐도 좋을 것 같-, 같아요. 예. 양식을 직접 만들면 좋은 게 뭐냐면요. 자, 보세요. 이거 제가 그냥 그 만든 양식이죠. 달력도 그렇고요. 지금 그 일주일 양식도 그렇고 내가 쓰면서 개선해야 될 점이 있다면 그것을 언제든지 수정을 하면서 그 다음 페이지, 다음 주 거에다가 내가 언제든지, 어, 수정하면서 나에게 맞춤 다이어리로 계획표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양식이 없는 걸 제일 좋아해요. 내가 나에게 맞춘 맞춤형 양식을 얼마든지 꾸밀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양식을 그냥 내 입맛에 맞춰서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걸 이제 색을 채워서 할 때 저는, 음, 크게 세 가지를 하는데 여기에서는 다섯 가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많이 보여드렸는데, 어, 노란색까지 해서 원래 빨파노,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이렇게 세 가지를 메인으로 써요. 제 뿌리가치 이 세 가지와 맞물려서 이 세 가지를 쓰는데 여기에 두 가지 색을 더 추가를 해서 사용합니다. 예, 그래서 이 보라색은 업무적인 것, 이것은 휴식과 관련된 것, 뭐 예를 들어서 수면, 이것도 휴식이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가족과 관련된 것, 아침에 저는 웬만해서는 제 아이들과 함께 등원 등교를 해요. 그것도 되, 어, 되게 소중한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빨간색이죠. 음, 이렇게 해주면은 어차피 남들에게 보여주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제가 보고 이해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업무적인 거는 저는 보라색으로 하는데 큰 틀에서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죠. 음. 이렇게 하고, 음, 그리고 여기에서도 뭐 식사나 이런 것도 있, 있긴 하지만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한 줄로 이렇게 표시를 해도 되겠죠. 음, 이렇게 해도 되고, 여기도 제가 뭔가 할 일이 있다면 뭐 예를 들어서 운동을 했다 그러면 뭐 운동, 운동은, 어, 제 그 건강과 또 관련되는 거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해요. 그래서 아홉 시까지 했다 그럼 빨간색. 음. 그리고 뭐 여기에다가 뭐 책 쓰기를 했다 그럼 책 쓰기. 음. 책 쓰기는 노란색입니다. 책 쓰기는 또 노란색. 그러면은 노란색. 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는 이제 휴식이니까 초록색으로 마무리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 가면서, 어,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플랜 있잖아요. 플랜에도 예를 들어서 중요한 게 있다. 빨간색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가족 건강과 관련된 것. 예, 이것도 이런 식으로 예, 색깔별로 좀 구분을 할 수 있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정리해제 또 노란색, 이거는 제 개인적인 온리원 쇄신이라고 하는 가치관에 들어가는 것들이에요. 자기개발, 뭐 책 쓰기 전부 이, 여기에 들어가요. 그래서 H, 뭐 C 이런 식으로 색깔로 구별을 하면 아무래도 보기 편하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조금 더 진하게 이걸 좀 구분을 해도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음, 나뉘어 놓는 거. 음, 이런 식으로 어, 사용을 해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저는 일 페이지 기법이라는 것을 제가 그냥 스스로 어, 개발해서 사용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일 페이지, 원래는 이제 이거 이 페이지라고 표현하잖아요, 사람들이. 저는 이걸 일 페이지라고 표현한단 말이에요. 왜냐면 보이는 한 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확장할 수가 있어요. 내가 넓힐 수 있는 만큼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에다가 뭔가를 더 꾸미고 싶고 하고 싶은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없잖아요. 근데 저는 무조건 그러면은 어떻게 하느냐, 뒤에다가 이걸 적고서 하느냐, 그것도 좋은 방법인데 제가 선호하는 방법은 아니에요. 제가 만든 일 페이지 기법 그 콘텐츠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뒤에다가 적어도 되거든요. 왜냐하면 같은 주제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양쪽 다 사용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넘겨서 봐야 돼요. 예, 넘겨서. 그렇다면 제가 이거를 만든 의미가 사실 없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불편해서 제가 지금 만든 거거든요. 이렇게 두 페이지로 보는 게 제가 보기에 불편하기 때문에 이걸 일 페이지로 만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냐? 저라면요, 이거를 어, 예를 들어서 음, 이렇게 음, 뜯을게요. 뜯어서 여기에다가 이거를 붙일 것 같아요. 여기다 붙여가지고 이렇게 음, 한 이 정도만 돼도 충분하다 싶으면은 한 요 정도만, 예, 이렇게 잘라가지고, 예, 그러면 일 페이지가 된 거죠. 제가 만든 그런 개념으로 본다면. 그래서 여기에다가 무언가를 더 사용할 수가 있어요. 메모를 해가지고. 여기에다가는 뭘 할 수 있을까요? 위클리 메모에 대한 부분을 여기가 너무 좀 협소하다 그러면 옆에다가 더 만들어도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중요한 메모 이런 것들도 여기에다가 어, 놓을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이 뭐냐면요. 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예, 이거를 제가 예를 들어서 테이프로, 음, 테이프로 여기를 이제 붙였다고 보자고요. 살짝, 살짝, 여기도 살짝. 음. 제가 왜 살짝 붙이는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살짝 붙였어요. 예. 그래서 매주 반복해야 되는 어떤 루틴들 있죠. 매주 업무적인 어떤 그냥 매일같이 무언가를 해야 되는 그런 일련의 업무 목록들, 그런 것들을 여기다가 적어 놓으면요. 이거를 다음 페이지 해도 다다음 주에도 다다다음 주에도 이렇게 보이죠. 이해되시나요? 매주 반복해야 되는 것들을 여기에다가 똑같은 거를 계속 기록하는 거는 시간 낭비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옆에다가 두는 거예요. 옆에 이렇게. 음. 그리고 이거를 안 쓸 때는 이렇게 접어서 네, 깔끔하, 깔끔하게 들고 다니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사용할 때에는 이렇게. 음. 예를 들어서 개인적인 개인 업무 리스트, 그리고 밑에다가 어, 어떤 사업 업무 리스트, 이런 식으로 뭐 한번 해보자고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여기도 뭐 일, 네, 쭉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음, 여기도 둘, 예, 이렇게 있다고 보자고요. 그러면 이거를 여기에다가 기록하지 않더라도요. 넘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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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해서 다음 주로 넘어가더라도 이거는 그대로 보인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도 있어요. 음. 아무쪼록 지금 제가 어, 예시로 어, 보여드린 이런 내용을 여러분이 bullet journal이라고 하는 내가 그냥 원하는 대로 사용하는 거, 음, 나에게 그런 맞춤형 다이어리, 그런 양식, 저처럼 희망하시는 분들, 저처럼 그런 걸 선호하시는 분들께는 이런 방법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 영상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어, 제가 지금 이런 것처럼 실제로 그냥 즉석해서 어떤 양식들을 만들어내는 걸 보여드릴게요. 보니까 제가 직접 만든 이런 양식 만들기 이런 영상을 어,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한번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면은, 음, 여러분에게 도움이 된다면 예, 계속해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좋은 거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카이로스 생산자 셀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